안녕하십니까. 중고차의 모든 것 영치기 영카 영영카 영카 이영석입니다. 영카의 중고차를 가장 먼저 확인하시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경기도 의정부에 있고 차량 금액은 댓글에다 적어놓습니다. 확인하시고 상단에 제 번호로 연락 많이 부탁드릴게요. 영카의 중고차는 제가 직접 보고 매입해온 차량들만 판매를 합니다. 허위 매물 일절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영카는 중고차 판매, 신차 판매, 중고차 매입, 대차도 받고 할부 진행도 도와드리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포르쉐 카이엔 차량 갖고 왔는데요. 위탁으로 판매 중인 리스 승계 차량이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아는 게 없기 때문에 좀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카이엔 삼 점 영 차량이고요. 삼천 씨씨 터보 엔진으로 가는 가솔린 차량입니다. 풀타임 사륜구동에 네바퀴 굴림으로 가는 차량이고요. 이십 년도 십이월에 등록된 이십일 년 형식이기 때문에 신차 에이에스는 전부 살아있고요. 키로수 만 구천칠백십삼 킬로미터를 탄 차량입니다. 완전무사고 보험 이력 한 건도 없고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옵션이라던가 리스 스케줄표가 정말 잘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이십 년도에 출고를 했던 차량이기 때문에 리스도 최저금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요즘에는 이제 리스 금리가 많이 높은데 이 당시 때는 금리가 워낙에 낮아서 한 사 퍼센트대 초저렴한 금리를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인수금이 칠천삼백오십만 원, 칠천삼백오십을 차주한테 주고 나머지 백오십육만 원 삼십삼 개월 동안 오천백사십팔만 원을 내시면 되고요. 만기하시면 천삼백오십오만 원을 리스사에서 돌려받아요. 그리고 나서 본인 명의의 소유의 차가 되는 건데, 이렇게 했을 때 이자까지 포함해서 총 들어가는 돈이 일억 천백사십삼만 원밖에 안 돼요. 옵션이 얘보다 딸린 것들도 다 계산을 해보면 거의 일억 천오백이 다 넘는데, 초저렴한 금리에다가 무늬만 리스인 모든 이자까지 다 포함한 금액이 일억 천백사십삼만 원밖에 안 되는 정말 괜찮은 차량이에요. 옵션도 되게 똘똘하게 잘 넣어놨는데요. 일단은 이십일 년형이기 때문에 삼백육십 도 카메라랑 사 존 뒷좌석 공조 시스템이 기본으로 들어가요. 색상이 jet black이라고 해서 백육십만 원이 추가가 되어 있는데, 어두운 데서는 검정, 밝은 데서는 약간 좀 네이비 빛깔이 나는 비엠더블유 생각하시면 카본 블랙 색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카본 블랙처럼 밝은 느낌이 아니라 어두운 느낌의 블랙 느낌이고요. 실내가 베이지 시트입니다. 이게 오십만 원 추가가 되어 있고요. 차선 변경 어시스트 백십만 원, 보스 스피커 백구십만 원, tinted 엘이디 헤드램프 백이십만 원짜리가 들어가 있는데 뒤에 헤드램프가 빨간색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검정색이 들어가요. Soft door closing door 백만 원짜리가 들어가요. 압축 도어가 들어가고요. Rear side window 전동 sunblind 백십만 원, 이게 이제 뒷자리 커튼, 히팅 및 다기능 스포츠 스티어링 휠 카본 마감, 핸들이 카본으로 되어 있고 열선 핸들이 들어가 있는 게 이제 육십만 원짜리 들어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백십만 원짜리, 이제 가운데 이제 스포츠 chrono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이제 백육십만 원짜리 들어가고요. 램프가 티디엘에스 플러스 매트릭스 엘이디 메인 헤드라이트 이백팔십만 원짜리가 들어가 있고요. 포르쉐 액티브 서스펜션 이백이십만 원짜리가 들어가 있고요. 포르쉐 crest가 새겨진 헤드레스트 칠십만 원, 그러니까 헤드레스트에 포르쉐 마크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칠십만 원, ambient light도 육십만 원 주고 들어가 있어요. 옵션이 똘똘하게 잘 잘 들어가 있고요. 원래 기본 휠 아치 알에스 스파이더 휠이 사백팔십만 원짜리가 들어가 있었는데 포르쉐 순정 터보 휠로 삼백오십만 원 추가를 해서 교체를 해놨어요. 휠 자체가 순정 터보 휠로 들어가 있고요. 무선 스마트 충전 시스템 삼십오만 원짜리를 또 싸제로 설치를 했고요. 배기 시스템도 이백오십만 원 주고 싸제로 하셨고요. 엠보싱 도색이라고 해서 이백만 원 주고 추가를 했는데 이쪽 부분이 원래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도 색깔을 맞춰서 엠보싱 도색 이백만 원짜리 하셨고요. 기온 쿼츠 가죽 풀코팅, 베이지 시트다 보니까 팔십만 원 주고 코팅을 다 해놓으셨어요. 옵션만 설명드리기가 정말 힘든데 포르쉐 차량이 옵션 하나하나 다 돈인 거 아시죠? 정말 필요한 옵션들만 쏙쏙 들어가 있고요. 리스 금융 프로그램도 정말 알차게 잘 넣어놨기 때문에 괜찮은 차량 같아요. 차주랑 제가 바로 연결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상단에 제 번호로 연락 많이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외관이랑 실내 모습 보면서 제가 하나하나 짚어드릴게요. 외관 보시면 문콕 하나 없이 깨끗하고요. 전면부 모습 보시면 삼백육십 도 around view가 들어가기 때문에 전방 카메라가 들어가는데 이십일 년 옵션부터 전방 카메라 삼백육십 도 around view가 들어가고요. 아까 설명드린 티디엘에스 플러스 매트릭스 엘이디 메인 헤드라이트 이백팔십만 원 주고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고요. 이십일 인치 휠이 들어가 있는데 포르쉐 순정 터보 휠을 삼백오십만 원 추가해서 교체를 해놨어요. 타이어도 새 거로 네 짝 다 교환을 해놨고요. 측면부 보시면 문콕 하나 없이 깨끗하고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부분인데 이 부분을 따로 도색을 해놓으셨어요. 이백만 원 주고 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고요. 하단부에는 이렇게 도어 라이트가 나오고 맛배기로 실내도 보여드릴게요. 팔십만 원 주고 시트를 다 코팅을 해놓은 상태고요. 고스 door closing, soft door closing 도어도 백만 원 주고 추가가 되어 있고요. Tinted 엘이디 헤드램프라고 해서 리어 램프가 검정색으로 되어 있고요. 불이 꺼져 있으면 이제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데 백이십만 원 주고 추가가 되어 있고요. 방금 들으셨죠? 이 배기 시스템도 이백오십만 원 주고 추가가 되어 있고요. 기본적으로 전동 트렁크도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 버튼, 트렁크 공간도 넓죠. 가죽 커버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열 동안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더 넓은 트렁크 공간도 사용하실 수 있고 차박에도 용이합니다. 반대쪽 측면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뒷자리도 보여드릴게요. 뒷자리에서 바라본 이 열 모습이고요. 깨끗한 시트 상태, 전동으로 커튼이 들어가 있고요. 이 부분도 이제 카본으로 되어 있고 보스 스피커가 들어가 있는데 백구십만 원 추가된 옵션이고요. 뒷자리는 성인 남성이 타기에 충분히 널널한 공간이고요. 이런 식으로 등받이도 조절이 가능해서 편하게 뒷자리 착석이 가능하고요. 이십일 년식 차량이어서 공조기 뒷자리에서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이 빼곡하게 들어가 있죠. 열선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는데 개방감이 엄청 좋아요. 측면 보시면 송풍구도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조수석에서 바라본 일 열 모습이고요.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시트 상태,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ambient light도 나오고요. 운전좌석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접이식 사이드미러 일 열, 이 열 원터치로 내리고 올리는 full auto window, 전동 트렁크 열고 닫고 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도 들어갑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 핸들도 들어가요. 헤드램프 조절하는 버튼, 왼쪽에 시동을 거는 버튼이 있어요. 포르쉐 차량 같은 경우는 디엔에이가 이제 달리기 위한 차잖아요. 옛날에 레이싱 대회를 하면 키를 꽂고 돌려가지고 시동을 걸어서 출발하는 그 시간까지가 다 레이싱 경기에 포함이 돼 있었기 때문에 키를 왼쪽에서 바로 꽂을 수 있게끔 했던 그 역사가 있기 때문에 왼쪽에다가 시동을 거는 버튼을 달아놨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만 구천구백팔십 킬로미터고요. 핸들 보시면 paddle shift, 이 버튼을 통해서 왼쪽에 있는 내용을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오른쪽에 있는 버튼으로는 오른쪽에 있는 내용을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고요. 내비게이션도 띄울 수 있고요. 블루투스 기능 있고요. 크루즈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순간 가속을 위해서 스포츠 모드가 이쪽에 이렇게 달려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굉장히 커요. 덮개 여는데도 한참 걸리죠. 덮개 열고 닫고 하는 버튼, around view 버튼, 전방 센서, 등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파선 열고 닫고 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여러 가지 이제 메뉴가 들어가 있는데 내비가 들어가 있고요. 블루투스 연결도 되고요. ambient light 조절도 가능하고요. 주행 모드 가면 노멀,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individual로 조절이 되고, 그리고 오토 스탑 들어가 있고요. 오프로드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메뉴 설정도 가능하고요. 주행거리 확인, chrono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송풍구도 모니터에서 터치가 다 가능하고요. 앱 기능, 운전자 보조 기능 가면 포르쉐 액티브 세이프도 들어가 있고요. 차선 변경 보조 장치, 주변 안내 지원이라고 해서 이런 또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사운드 조절할 수 있고요. 후진을 넣으면 이런 식으로 삼백육십 도 around view가 들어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디테일하게 확인이 가능하고요. 이 크로노그래프도 이런 식으로 달려 있는데 이것도 다 돈이에요. 이 단축 버튼들이 이렇게 빼곡하게 들어가 있고요. 볼륨 조절하는 버튼, 비상 깜빡이, 그리고 공조기 설정도 이쪽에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전자식 기어봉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무선 충전 패드도 들어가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위탁으로 가져온 리스 승계 차량입니다. 포르쉐 카이엔 삼 점 영 차량이고요. 옵션도 풍부하게 들어가 있고요. 이십일 년 형식이기 때문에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랑 뒷자리 공조기가 기본적으로 들어가요. 외관이랑 실내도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필요한 옵션들만 쏙쏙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리스 승계 차량인데 이자 포함해서 일억 천 정도 되는 금액에 판매를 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제가 차주랑 연결도 가능하니까 관심 있으시면 상단의 제 번호로 연락 많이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저도 사실 이 차에 대해서 잘 모르다 보니까 많이 버벅거렸는데 정확한 상담 원하시면 제가 차주랑 연결해 드릴 테니까 연락 많이 부탁드릴게요. 영카의 중고차는 제가 직접 보고 매입해온 차량만 판매를 합니다. 허위 매물 일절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영카는 중고차 판매, 신차 판매, 중고차 매입, 배차도 받고 할부 진행도 도와드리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영상 끝난 게 아니라 외관이랑 실내 모습 풀 샷으로 쭉 보여드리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